도시를 여행하듯 기획하고 있는 윤인주입니다.
디자인하는 태슬남이라고 합니다.
공공 프로젝트 하고 있는 젤리장입니다.
프리랜서 facilitator로 일을 하고 있는 케케입니다.
꿈꾸는 땅을 만들고 싶은 기획자 곽상훈입니다.
저는 커뮤니티 기획자 김지수라고 합니다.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오 년, 육 년 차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
육 년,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칠 년 정도?
팀 이름은 일일일일일.
그냥 세 개로 하면
세 개로, 세 개로 하면 안 돼?
일일일?
부르기 쉽게.
음. 부르기 쉬우면 안 돼. 짧으면 안 돼. 그러니까 숫자로 일일일일일인데 이게 한글로 쓰면은 일일일일일이잖아. 기획자가 뭐 하겠어. 맨날 일하겠지.
음.
그런 의미에서 일일일일일.
그럼 세 개보다 다섯 개가 낫겠네.
그렇지.
음. 다 같이 모여서 뭔가 징글징글하게 뭔가를 해보는 그런 느낌은 살긴 사는 것 같아.
네. 음. 콜?
네, 좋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이름 잘 지었다. 이름 괜찮다. 일과 관련된 일들을 재밌게 풀어줄 것 같아가지고.
기획자들은 일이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티가 안 나거든요. 제가 자주 받는 질문이기는 해요. 어디서 기획자다라고 소개를 하면 기획이 뭐니? 혹은 조금 기획에 대해 아는 분들은 네가 하는 기획은 뭐니? 일은 되게 항상 많은데 어떤 일이라고 콕 집어서 얘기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뭐 공연 기획을 하던지 뭐 행사 기획을 하던지 그 하나의 무대나 행사가 만들어지기 위해서 그 앞단에 얼마나 많은 일이 있는지 기획자가 아니면 모르는 것 같아요.
시민주도에 관심이 많아요.
인권이나 여성이나 뭐 사회적 약자 이런 문제들에는 당연히 관심이 있고, 도시구조, 건물, 건축,
청소년? 그러니까 저보다 좀 어린 대상이 더 요새 관심이 많아요.
프리랜서, 이건 청년, 사실은 청소년이 더 큰 저의 관심. 왜냐면 그들이 자라서 청년이 되니까요. 베이비 부머라고 하는 세대, 저희 엄마 퇴직 후의 삶에 대한 관심을 이제 제가 가지게 된 거죠.
저는 청년이 꿈을 향해서 가는데 일조하고 싶은 그런 기획자인 것 같고, 해결책은 저는 플랫폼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성 인권이나 아니면 여성 안전 이슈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하고 있고,
구조적인 변화가 가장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누군가 배제되는 사회는 언젠간 나도 배제될 사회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않은 사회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제가 일을 할 때는 같이 고민할 수 있는 동료, 같은 고민 지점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에 대해 같이 고민하면서 현장을 만들어갈 수 있는 동료가 가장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언젠가는 좀 고립된다는 느낌도 많이 들었었고, 알고 있는 것들이나 네트워크 같은 게 되게 한정돼 있다 보니까 좀 더 많은 세계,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행사들도 가보고 해야 되는데 그런 절대적 시간들이 좀 부족해서 그런 걸 보장받을 수 있는 삶과 <laughs> 새로운 만남?
편하게 새로운 키워드에 대해서 관심이 생겼을 때 그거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나눌 수 있고 이야기가 창발성의 영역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들과 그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단순히 생각에서 멈추지 않게 되는 순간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원동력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플랫폼, 그리고 하나는 공간. 좀 더 편하게 만나고 떠들고 실험하고 혹은 놀 수 있는 그런 액티브한 공간이 필요하겠다.
서포트에 대한 제대로 된 개념을 가지고 있는 중간 지원 조직이 필요합니다.
제가 더 나아지는 거, 그러니까 뭐 능력적으로 더 개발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계신 기획자들이잖아요. 같이 도전하는 사람을 묶어놓은 것만으로도 엄청 열정을 옮겨 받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모이는 거랑은 확실히 에너지가 다르고 실패 경험이랑 성공 경험이 다 다르잖아요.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지 궁금해요.
파트너를 구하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 일에 제일 잘 맞는 사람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사람들이랑 다른 일을 도모할 때 그런 인프라들이 좀 연결돼서 좀 좋은 효과를 낼 수도 있지 않을까.
뭔가 꾸준하게 이야기할 일단 장이 필요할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한 지원과 그리고 어떤 실험을 해볼 수 있는.
안녕하세요. 일일일일일의 서유,
문성,
마띠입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 설문에 응답을 해주셨어요. 아, 설문 응답 시간도 길었을 텐데 딸기라떼는 맛있게 드셨나요? 진심으로 배꼽 인사로 감사드립니다.
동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이 장르하고 분야를 넘나드는 그런 플랫폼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개별 기획자들이 모여서 각자가 주체적인 성장을 하고 또 그 주체들끼리 만나서 협업이 벌어지고 협업이 많이 벌어지다 보면 훨씬 더 커뮤니티로서 튼튼한 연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목적보단 공적 가치를 추구하는 그런 기획자들이 모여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서 플랫폼을 구성할 수 있는 그런 주체적인 실험을 이 플랫폼에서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곧 만나요.